안녕. 난 부여왕의 아들 주몽이야. 부여말로 주몽은 활을 잘 쏜다는 뜻이지. 진짜인지 확인해볼까? 퓨. 어? 잘 피하네 녀석들. <laughs> 그나저나 말이야. 나 주몽은 기원전 37년 지도에서 보이는 부여에서 졸본으로 내려와 나라를 세웠어. 바로 너희가 한 번쯤 들어본 고구려라는 나라지. 어때 내 모습? 늠름해 보이나? 내 이마에 다리 3개 달린 삼족오가 보이나? 고구려를 상징하는 것 중 하나니 유물들 볼 때 나를 잘 찾아보라고. 그런데 어떻게 고구려를 세울 수 있었냐고? 바로 나에게 든든한 힘이 되어준 내 친구들 오이, 마리, 협보와 함께 내려왔어. 그 후 난 그 지역의 세력가였던 연타발의 딸 소서노를 만나 혼인을 하고 힘을 키워 고구려를 세우게 된 거지. 그런데 왜 내가 내려오게 되었냐고? 바로 부여왕자가 날 시샘에 없애려 했거든. 그런데 말이야, 사진을 보다시피 졸본을 포함한 고구려 땅은 깊은 계곡과 산이 많고 평야도 좁았어. 그래서 애초에 농사보다는 사냥 또는 약탈로 생활하는 정복활동이 더 활발했지. 정복활동의 증거? 비류국은 물론이고 졸본을 넘보는 말갈족을 얼씬도 못하게 혼내줬고, 그 뒤 행안국 정복, 내가 왕이 된 지 10년 되는 해에는 북옥저도 정복했다고. 내가 죽고 내 아들 유리가 왕이 되어 좀 더 살기 좋은 국내성으로 수도를 옮겼지. 이쯤에서 내 이야기는 마칠게. 다음 백제 이야기를 잘 들어봐. 나는 백제에게 미안한 게 좀 있거든. 그럼 퇴장할게. <laughs>